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듀샘 조성선입니다. 오늘은 가정교육 아카데미 8번째 시간으로 허영림 교수님을 모시고 강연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실 강의 주제는 당신은 지혜롭고 너그러운가? 라는 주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대학교 허영림입니다. 오늘 3강입니다. 당신은 너그럽고 지혜로운가요? 라는 제목으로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너그럽고 지혜롭다. 그래서 출발을 뭐로 시작할까 고민하다가 효로 시작을 했어요. 효가 덕행의 출발이다. 또 성경에는 만복의 근원이다. 그런 얘기를 하죠. 효는 뭐냐? 그죠? 조상을 통해서 내 근원을 알지만 사랑의 뿌리가 부모거든요. 저도 애를 둘 낳지만 애를 낳으면 끊임없는 사랑으로 애를 키웁니다. 그래서 부모를 희생의 화신이니 사랑의 결정체니 이런 얘기를 하죠. 그렇게 나를 다져준 그들한테 잘한다는 거, 이건 만복의 근원이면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새 뭐 신문지상에 너무 흉흉한 얘기들이 나오고 하니까 뭐 이런 얘기를 굳이 할 필요가 있나라고 하지만 다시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게 효라는 생각이 들고요. 공자님 말씀에 3,000가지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불효래요. 불효. 그래서 우리가 가까운 집에서부터 우리가 이 큰 죄를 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셔야 되고, 또 외국서 토인비는 뭐래냐면 동양에서 수입할 건 한 가지뿐이다. 뭐 효문화다 그러죠. 그래서 걔네들이 그 효문화의 어르신 공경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 동양을 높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계속 유지해 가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효가 만복의 근원이고 덕행의 출발이다 이러면서 이 효성을 가진 사람이 남한테도 너그럽다, 관용할 수 있다. 너그럽고 관용하고 이해한다. 또 다시 뒤집어 보면요. 오늘의 남의 잘못이 어제 내 잘못이지 않느냐라고 한번 이렇게 뭐랄까 반추해 볼 수 있는 사람이 그건 정말 관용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용서가 안 되는 사람들 주변에 많이 봐요. 다 잊었다 그러고 다 용서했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기억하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 보면 저는 역으로 아, 저 용서 못하는 저 사람은 자기를 사랑하고 있지 않구나. 끊임없이 누구를 미워하고 있으면 얼마나 자기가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아직도 저 용서를 못하고 있는 건 뭘까?
마음의 분노가 화가 많아서 그래요. 요새 화 연구 많이 하죠. 화를 anger라고 그러는데 그 anger 많이 하면 danger하다 그래요. 위험하다 그러죠. 그래서 어느 목회 하시는 분들 설교를 들을 때 누굴 끊임없이 미워하는 사람은 2배 에너지가 든대요. 사랑할 때보다. 그래서 끊임없이 누굴 용서 못하고 미워하는 사람은 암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 그러네요. 그래서 용서하는 것은 남을 위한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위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남한테 너그러운 것이 그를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작은 천륜인 부모 자녀 관계에서 효를 행하면서 바깥으로는 남한테 너그러울 수 있고 관용을 베풀고 아량을 갖고 꾸짖기보다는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제 그게 제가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했을 때 가장 무서운 적이 뭐예요? 자기 양심의 소리라고 그래요. 양심을 메란드로스란 사람은 우리 내면에 있는 하나님의 음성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귀 기울이고 잘 들으셔야 돼요. 자기 소리를. 예를 들어 아무도 모르는데 내 양심의 가책 느끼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디 예화를 보니까 어떤 분이 너무 어려워서 집을 나와서 이제 도시에 와서 생활하다가 그냥 직장이 잘리고 너무 밥 먹듯이 굶기를 하니까 어느 날 점포 앞에 있는 자전거를 훔쳤어요. 그래서 그 옛날 돈으로 팔았더니 2,500원 나왔대요. 라면을 끓여 먹으면서 눈물을 펑펑 흘렸대요. 그게 양심의 가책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분이 40년간 열심히 일을 해서 조그만 경영인이 됐는데 2,500만 원을 들고 어느 병원에 와서 수술 못한 환자를 위해서 써달라고. 그러니까 느닷없이 2,500만, 2,500원도 아니니까 물었대요. 그랬더니 예전 얘기를 다 하면서 그때도 울면서 양심의 가책으로 내가 도저히 살 수가 없다. 이걸 받아주시고 어려운 사람에서 써달라. 사실은 그 참 훈훈하고 아름다운 얘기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때 자전거 훔쳤을 때 기억할 사람도 없고 누가 그거를 되집어서 그 사람을 벌 줄 사람도 없지만 자기 양심의 소리에 저렇게 못 견뎌하는 그 모습이 참 아름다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내면의 소리를 듣는 그런 양심의 소리, 또 양심을 마음의 거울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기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 양심의 명령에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게 이게 다 지혜의 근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또 지혜를 키우는 보약으로 독서 얘기를 합니다. 독서. 여러분들 지혜의 왕 그러면 누구 생각나세요? 예, 솔로몬. 솔로몬이 21살 때 왕이 되면서, 21살이면 지금 대학교 3학년인가요? 왕이 됐으니 얼마나 두렵겠어요. 기도를 막 했대요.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대요. 뭘 줬어요? 듣는 마음을 가져라. 그래서 hearing heart. 그래서 이렇게 잘 들으라고 귀가 두 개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다 남의 얘기를 들을 수는 없어요. 시간이 너무나 바쁘니까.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 독서를 해야 돼요. 책은 책 속에 길이 있다. 왜? 여러 사람의 생각이 그 안에 있거든요. 우리가 다 만나서 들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책을 통하는 것이 그 안에 길이 있다. 그게 지혜의 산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혜를 키우는 보약을 독서로 여러분들은 생각하는지, 요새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페이지 옮겨가면서 보는데 조금 책 같지 않은 생각도 들고요. 저는 이렇게 책은 줄도 긋고 이렇게 접는 맛도 있어야 되는데 요새 조금 달라지죠. 그래서 책 속에 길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안중근 의사 자서전에 보니까 사형 선고를 이제 날짜를 두고서 그분이 동양 평화론인가 이런 책을 쓰고 계셨어요. 감옥에 계실 때. 근데 서론밖에 못 하신 거야. 근데 이제 한 얼마 있으면 이제 사형 집행일이 다가오니까 그 안중근 의사는 그 인격을 그 다독에서 있다 그런 얘기가 책 쓰고 읽기를 너무 좋아하시니까 일본인한테 청원을 했대요. 나 15일만 있으면 이 책이 끝나니까 좀 연기해달라. 그래서 일본인들이 그때 그 얘기를 듣고 안중근 의사의 그 책 사랑하고 글쓰기 좋아하는 그 인격에 감동을 해서 사형 집행일을 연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알고 보면 우리 한민족이 굉장히 우수한 민족이다. 어떻게 이런 내공을 쌓은 사람들이 있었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책을 참 귀하게 생각하고 책을 친구 삼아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책을 좀 멀리하는 젊은이한테 귀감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혜 얘기를 하다가 책 얘기도 하고 양심의 소리도 하고 하는데, 그러면 정말 쓸모있는 지혜는 무엇인가 이걸 한번 제가 생각해 봤어요. 쓸모있는 지혜는 뭘까 하는 거죠. 지혜라고 다 지혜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유태인들은 지식보다 지혜를 더 중요시하게 생각해요. 우리나라 사람 봐도 뭐 공부 많이 한 사람 지식은 많은데 어떤 행동 탁 보면 너무 지혜롭지 않아서 감동을 안 주는 사람 많아요. 우리는 지식인 따로 지혜인 따로라는 생각이 가끔 드는데, 유태인 격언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살아남고 싶다면 먹는 거, 마시는 거, 춤추는 것에 지나치게 매달리지 말아라. 뭐에 매달리래요? 오직 지혜를 으뜸으로 갖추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 사실은 지혜는 머릿속에 있죠. 뭐 보석 이런 거 해도 손 잘릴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머릿속에 있는 걸 언제든지 꺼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라는 것이 그렇게 지식만 많이 갖고 있어서 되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쓸모있는 지혜는 요새 코비 박사가 얘기하는 승승적 사고다. 윈윈 사고다. 나도 맞고 너도 맞다. 이런 사람이 굉장히 승리하는 입장으로 가죠. 꼭 나만 맞다 그러고 누가 나서면 막 틀렸다 그러고 이렇게 갈등으로 싸움으로 가는 사람은 윈윈적 사고가 아니다. 그래서 합의나 어떤 해결을 갖고, 그렇죠? 서로에게 유익을 줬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쓸모있는 지혜의 그 승승적 사고다, 창의적 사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옛날 그 동화나 우화를 보면 깊은 산속에서 왜 늑대한테 잡힌 양의 얘기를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몰라요. 늑대한테 잡혀서 이제 죽게 생겼어요. 그 양이 이제 등치도 작지만 머리를 썼다고요. 늑대한테 그랬어요. 나 피리 한 번만 불러다. 웬 피리냐? 나 춤 한 번 추고 죽고 싶다. 늑대가 뭐 잡아먹을 건데 뭐 춤 한 번 추고 죽겠다는데 그거 못 하겠어요? 피리를 불렀다는 거 아니에요? 피리를 부르니까 어때요? 양을 잃은 양치기가 그 소리를 듣고 와서 늑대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이 상당히 지혜롭지 않았느냐. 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극한 상황에 가면 이런 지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이 지혜도 사실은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다. 이것도 굉장히 평소에 이런 사고로 자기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럼 지혜로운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런 것도 궁금하기 시작했어요. 지혜로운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긍정적 사고를 해야 된다 그래요. 긍정적 사고. 아, 뭐 우리 다 긍정적 사고 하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그 이제 신발 공장을 이제 중소기업에서 아프리카에다 좀 세우려고 두 사원을 보냈대요. 아프리카가 넓으니까. 그래서 둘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 좀 신발 공장을 세워도 되겠느냐 했더니 한 사원은 뭐래요? 안 됩니다. 아프리카 가니까 전부 맨발 신어서 그 신발 신을 그런 아직 그 정서 상태가 안 됐기 때문에 거기 신발 공장 차리면 망합니다. 이랬대요. 한 분은 또 뭐래요? 거긴 됩니다. 무한정 팔립니다. 그들이 다 벗었기 때문에 이 신발 맛을 알면 신발 팔리는 건 이건 시간 문제다. 똑같은 상황인데도 다르게 본다는 건 이거는 사고 자체가 긍정이냐 부정이냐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 그죠? 그건 다 내 몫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긍정의 마음을 더 품고 해야만이 그 생활에 지혜가 나온다. 그래서 긍정적인 사고는 어때? 합리적인 생활 습관에서 기회 포착이 쉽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그 숭숭적 사고 플러스 긍정적 사고를 해야만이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서요. 긍정적인 사람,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한다. 이거 뭐 옛날 어른들이 막 이렇게 힘주어서 얘기하는 거지만 사실은 이런 것들이 성공의 원동력이다. 자신감이죠. 사실은 공장 차리면 다 팔 수 있다라는 건 대단한 이 사람 자신감을 갖고 시작하는 거는 이건 반드시 성공으로 간다. 부정이 있는 사람은 안 되죠. 거기 공장 세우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하고 자신감을 실어서 결단으로 노력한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지혜로움이다. 이렇게 봐지고요. 그럼 또 슬그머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혜의 시작은 무엇일까? 뭐가 지혜로움인가? 호기심이라고 그래요. 호기심.
호기심. 여러분들 애들인 경우는 끊임없이 질문하고 호기심이 많아요. 그럼 쟤는 뭘 저럴까? 걘 지금 지혜로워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유태인들은 애를 낳아서 한 3살, 4살 때 질문 안 하면 몹시 우울해했다 그래요. 나 쟤 바보 난 거 아니야. 어떻게 쟤는 질문이 없지 이렇게. 그래서 질문을 많이 하고 호기심이 많고 궁금해하는 게 많은 건 이건 곧 지혜다 이렇게 봐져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뉴턴의 만유인력. 이 사람 뭐에 호기심 가졌는 줄 알아요? 사과나무에 사과 떨어지는 거에 몹시 의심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찾아낸 게 우리한테 만유인력을 줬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호기심, 궁금증, 의문 이런 건 대단히 중요한 뭐랄까 변수다. 그 사람을 창의롭게 하는 데는. 그래서 소중히 생각을 해야 되겠다. 또 전자공학자인 스펜서란 사람은요. 예전에 조그만 회사, 전자회사에서 일을 할 때 주머니 속에 사탕이요, 녹는 거예요. 그 주머니 옆에 보면 아무것도 열기도 없는데 이 사탕이 녹는 거에 의심을 가진 거예요. 도대체 얘 주머니에 사탕은 왜 녹을까? 지금 여러분들 잘 쓰는 전자레인지가 사실 그 사람의 그 의문 때문에 나왔다고 보셔도 돼요. 야, 이거 분명히 이게 무슨 뭐에 의해서 얘가 녹는구나 라고 고민해서 전자파가 음식을 녹인다는 성질을 발견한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날 전자레인지는 스펜서가 주머니 속에 사탕이 녹는 거에 호기심, 의문, 궁금점을 가졌다. 그래서 이게 호기심을 굉장히 지혜의 시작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애들이 때때로 물어보고 궁금해하는 거는 성의 있게 대답을 해주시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애가 지혜로운 아이가 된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지혜의 시작이 호기심이라 그러니까 지금 갑자기 되는 건 아니지만 아주 어려서부터 그러한 어떤 풍토 속에 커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제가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떻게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까를 고민하면서 머리 많이 쓰는 시간을 많이 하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청소년들 보면 우선 공부도 많이 하지만 지식 이렇게 얻기 위한 것보다도 애들 머리 쓰기보다는 힘쓰기를 더 좋아하고 그래요. 자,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똑같은 토픽 갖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토론을 한다든지 이렇게 머리 쓴 시간을 많이 갖는 게 애가 지혜롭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예, 그 예화를 보니까 그 종각에 종을 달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장정 10명이 모여서 보니까 종각이 너무 높이 달렸는데 이 종을 누가 들고 올라가서 달 거냐. 계속 열띤 토의만 하다 결국은 대답을 못 얻었는데 조그만 꼬마가 나타나더니 뭐라 그래요. 그걸 왜 그렇게 종을 들고 올라갈 생각을 하느냐. 종각 옆에 흙을 쌓아라 그래요. 그럼 흙을 쌓으면 흙더미가 올라가면 흙더미 위로 종을 굴려서 맨 위에다가 달고 흙을 파면 종은 달리죠. 자, 이렇게 장정이 힘센 장정이 10명 있어도 그러한 생각을 못합니다. 그래서 힘쓰기보다 머리쓰기가 오히려 굉장히 어려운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된다. 그런 일화를 보면서 지금 애들을 너무 지식 위주로 하면서 지혜 없는 애를 만들지 않느냐. 이 지혜라는 것은 경험 속에서 얻어지는 건데 이렇게 다경험을 통해서 실천을 통해서 그 몇 가지 알게 된 지식을 다 나 나름대로 한번 구성하는 게 지혜라고 본다면 우리는 이 과정이 없지 않느냐. 참 아쉬운 생각이 들어서 애들 지식 축적에만 생각하지 말고 그 갖고 있는 알갱이 그 보석 같은 것들을 얼만큼 활용하느냐 하는 것은 경험을 위주로 해야만이 머리 쓰는 훈련 속에서 지혜롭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제 나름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